네, 안녕하세요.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데 몸에서 에너지를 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에너지는 낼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해요. 하나는 뭐냐면 음식을 자기에 맞게 잘 먹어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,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는 소스를 만들어 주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실적으로 산소가 잘 들어와서 잘 산화시켜서 에너지원으로 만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잘 내려면 소화가 잘 돼야 되고, 그 다음 호흡이 잘 돼야 돼요. 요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알고 계시고, 자, 그래서 오늘 얘기는 결론은 몸의 에너지를, 우리가 에너지가 넘쳐야 뭐 여러 가지 일을 잘 할 수 있잖아요. 에너지를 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법에 대해서, 그런 식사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연세신통.
자, 우리가 에너지를 잘 내려면 실적으로 소화를 잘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 준비라는 과정이 되게 필요해요. 근데 소화액이 잘 나오게 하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부교감신경을 준비하는 겁니다. 부교감신경. 근데 부교감신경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뭐 침도 분비하고 소화액도 분비시키고 위도 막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. 자, 이런 부교감신경을 준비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감사하게 먹으려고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우리가 아무리 진수성찬을 차려놔도 우리가 스트레스 받거나 어, 이게 걱정을 하면 체하듯이 우리가 앞에 식사할 때 감사하는 느낌으로 우리가 식사를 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, 그리고 이 식사를 할 때 침이 잘 나오게 준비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소화가 안 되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이 침이 나오는 게 우리가 이제 여기 턱 바로 아래 관골이라고 하죠. 광대뼈 아래 이런 침샘이나 이런 거를 슬쩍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턱 아래도 침샘 있죠. 이런 부위를 조금 슬쩍 마사지 해주면 침이 좀 잘 나올 수 있는 준비가 됩니다. 이런 것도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. 또 하나는 뭐냐면 식사를 하기 전에 미리 침을 꿀꺽꿀꺽 삼키는 그런 연습을 몇 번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침은 이렇게 나오게끔 준비하는 게 되게 좋아요. 우리가 이제 식사를 그냥 할 때 준비도 안 하고 침도 안 나오면 음식물이 되게 뻑뻑하죠. 근데 그럴 때 그냥 물을 마셔버리면 물에 의해서 위에서 그나마 나온 소화액이 희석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냥 물을 드시는 것보다 침을 충분히 입에 고이게끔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미리 식전에 이렇게 잘 준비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이 꼭 알고 계시고, 좀 전에 얘기했던 두 번째, 부교감 신경을 잘 준비시켜 놓은 걸 제가 얘기했는데, 부교감 신경은 실적으로 목 앞서부터 요 흉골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나가요. 안쪽으로. 근데 요 바깥쪽을 마사지해도 실질적으로 부교감 신경의 기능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요 앞에 흉쇄유돌근 앞과 양쪽과 요 앞쪽에 흉골 있죠. 제가 넥타이 있으면 넥타이 양옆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런 부위를 마사지하는 게 되게 좋습니다.
자, 그리고 실질적으로 식사를 할 때 여러분들이 몇 가지 꼭 지켜야 되는 게 있어요. 일단 식사를 가능하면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천천히 드시려면 일단 충분히 씹어서 넘겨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충분히 씹어서 음식물을 잘 씹어서 위로 넘겨 위에 부담이 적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위에서 부담이 안 가고 충분히 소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건식요법이에요. 건식. 아까 얘기한 부분의 하나인데 우리가 음식물을 먹을 때 물을 많이 드시거나 찬물을 드시면 안 됩니다. 찬물을 먹으면 그나마 위가 움직여서 음식물 소화시키려는데 굳어지는 게 문제가 되고요. 또 식사 중에 사이사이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는 게 문제예요. 그러니까 가능하면 너무 음식물이 뻑뻑하면 약간의 물을 먹을 수 있지만 가능하면 물을 안 먹고 식사 후에 한 시간 이후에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지키시길 바라고, 또 식사 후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어요. 식사 후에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은 감식초나 사과식초, 우리가 소주잔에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사과식초나 감식초를 넣고 삼분의 이는 물을 넣어서 식사 후에 같이 먹는 겁니다. 우리가 위에서 위산이 음식물을 분해하는데 우리가 이제 위 기능이 좀 떨어지신 분들은 위산이 잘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산이 없기 때문에 음식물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가 없는 거죠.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이런 식초를 적절히 이용하면 소화를 빨리 도와주고, 우리가 이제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건식요법을 얘기했듯이 물이 너무 안 들어오면 이게 음식물이 뻑뻑한 것도 힘드니까 그럴 때 이걸 이용하면 약간의 식초는 액체니까 위도 좀 부드럽게 해주면서 소화를 도와주게 하고, 특히 단백질은 특히 우리가 산이 있어야 소화되기 때문에 이럴 때 잘 이용하면 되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할 게 좀 더 있어요. 뭐냐면 이제 위로 먹었으면 위는 우리가 그냥 배에 그냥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위를 가장 마사지하기에 좋은 기관이 뭐냐면 요 바로 위 위에 있는 횡격막입니다. 그래서 식사 후에 좀 몇 번, 너무 많이 하시면 힘드시겠지만 몇 번씩은 복식호흡을 하시는 거예요. 즉 뭐냐면 숨을 들이실 때 배가 불룩 나오게 하는 거. 그러면 이제 우리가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죠. 내려갈 때마다 위를 좀 자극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복식호흡을 해주면 위도 횡격막에서 마사지를 해주고 식도 괄약근도 좀 조이는 역할을 해서 위식도 역류를 막아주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위까지 음식물이 지금 잘 나오게 하는 걸 설명드렸어요. 근데 이 아래로 잘 또 소화된 걸 빼내야 위에 부담이 줄죠. 그래서 이제 배꼽 주변에 거의 다 소장인데 소장을 준비시켜 줘야 돼요. 그래서 식사 후에 배꼽 주변을 다 마사지 해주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배꼽 주변을 실제로 만져보면 되게 굳어진 부위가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소화의 제한을 받고 음식물과 위에서 더 안 내려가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배꼽 주변을 충분히 풀어주면 위에서 소화된 게 좀 더 빨리 내려가서 위를 좀 부담을 줄여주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얘기한 거를 잘 실천하셔가지고 식사가 최대한 잘 모든 게 에너지 되게끔 준비하시면 좀 더 에너지를 백 퍼센트 끌어올려서 좀 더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은 이거로 마치겠습니다. 예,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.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참조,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